정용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마태복음 27장 62절에서 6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장례, 아리마대 요셉과 여인들이 예수님의 장례를 그야말로 조촐하게 지냈습니다. 그리고 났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 그 다음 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이제 안식일이 되어가서 안식일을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준비하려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이방인을 가까이 하지 말고 몸과 마음을 정갈하게 하면서 안식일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거를 목숨처럼 여겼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빌라도를 찾아갔습니다. 이방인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대해서 말합니다. 예수님에게 대해서 다시 한번 뭐라고 말했냐면 저 속이던 자가, 예수님이 속이던 사람들이래요. 속이는 사람이래요. 말하기를 내가 사흘 만에 부활하리라 말했는데 부활할 일이 없겠지만은 혹시 제자들이 그의 시체를 훔쳐가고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 예수가 부활했다 그러면 지금에 있었던 혼란보다 더 큰 혼란이 일어나고 가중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군대를 동원해서 경비병을 시켜서 이 무덤을 굳게 지키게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하게 됩니다. 거룩한 날, 하나님께 예배하는 안식일을 위해서 준비해야 할 이 사람들은 끝까지 이렇게 완악하게, 간악하게 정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예수님에 대한 모든 흔적을 감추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까지 예수님을 죽이기를 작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었습니다.
그랬더니 빌라도가 경비병이 있으니까 가서 잘 지켜라. 지키도록 해라. 그래서 돌로 무덤을 막았는데 그 돌에다가 이 무덤을 누가 뜯지 못하게끔 봉을 하고서 거기다 요즘으로 말한다면 뭐 도장을 찍었을까요? 표시를 하고 그리고 경비병을 두어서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장례된 후에도 이렇게 아주 철저하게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지금 일이 이끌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덤 속에 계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음부에까지 내려가시게 됩니다. 물론 우리는 이것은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뭐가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사람이 악하면 어느 정도까지 악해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앞에는 참 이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 이러한 사건들을 그저 한마디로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믿느냐 안 믿느냐? 믿느냐 안 믿느냐? 선한 것인가 악한 것인가? 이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일은 이렇게 구분되는 것입니다. 결국에 가서는 믿는가 안 믿는가? 주님 앞에 선한 것인가 악한 것인가? 이거를 결정됩니다. 지금 복잡하죠? 힘드시죠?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나? 우리가 이런 생각 하시겠죠? 걱정하지 마세요. 선한 것인가 악한 것인가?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가 믿지 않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가 안 믿는가? 이거를 결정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대하여 끝까지 헌신의 태도를 가졌습니다. 이 말은 경건한 신앙의 모습을 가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여인들이었습니다. 눈물과 기도를 가졌던 여인들, 무덤 앞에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여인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멀리서 바라보고 가슴만 칠 수밖에 없었던 그 사람들, 그들이 예수님 앞에 끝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우리 찬송 가운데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 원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일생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꿈에도 소원이 무엇입니까? 내가 숨을 거둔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주님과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거기가 무덤일지라도 십자가일지라도 골고다일지라도 우리는 주님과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주님과 가까이 계십니까? 그러나 이렇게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멀리할 정도가 아니라 아예 악하게 하고 간교하게 하고 나쁘게 하고 끝까지 불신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누구였는가? 나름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성경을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로마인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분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인데 믿는 사람을 믿고 같은 믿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믿는 사람들이 서로 지겨 다투고 싸우고 심지어는 살인까지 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참 낙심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다가 믿는 사람이 이렇게 되었을까? 참 제가 너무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쩌다가 믿는 사람들이, 어쩌다가 교회 안에서, 어쩌다가 목사와 장로들이, 어쩌다가 세상 사람들 앞에서 진정한 믿음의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욕심과 탐욕과 권력, 욕과 돈 앞에 무릎을 꿇는 이런 허망한 신체를 가지고 있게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저라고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많은 바로 이런 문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 정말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어떤 모습을 가지고 끝까지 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무덤 앞에까지도 우리는 경건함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되고 그 무덤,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요. 그는 평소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 죽으면 아프리카에 있는 내 남편의 무덤 옆에 나를 묻어주세요. 또 아들에게도 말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무덤까지도 만들어놨습니다. 한국식으로 말하면 가묘를 만든 것이죠. 근데 이 어거스틴 어머니 모니카가 자기가 이제 아무래도 죽을 것 같거든요. 죽게 될 때가 가까웠는데 그는 말합니다. 나를 내 묘지 때문에, 내 장지 때문에 염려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냥 여기서 간소하게 장지를 치러주세요. 아들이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래도 아버님 곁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기는 너무 멉니다. 아버님이 계신 곳하고 너무 멉니다. 가까이 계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모니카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 나도 옛날에 그런 생각을 했었지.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 죽는 우리에게서 무덤은 먼 것이 아니다.
어디나 생명으로 함께할 수 있는 곳이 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무덤이 먼 것이 아닙니다. 가까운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생명과 가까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히려 그 앞에서 경건과 주님을 가까이 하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속에 있는 불신적인 생각을 버리고 정말 주님, 주님, 무덤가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간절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